오늘 함께 볼 성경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긴 말씀이니까 천천히 한 절씩 읽어보도록 합시다. 내가 또 말합니다. 여러분은 성령을 따라 행하십시오. 그러면 결코 육체의 욕망을 채우려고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육체의 욕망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의 욕망은 육체를 거스릅니다. 이 둘은 서로 상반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것들을 할 수 없게 합니다. 그러나 만일 여러분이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면 여러분은 율법 아래에 있지 않습니다. 육체의 일들은 명백합니다. 곧 음행과 더러움과 방종과 우상숭배와 마술과 원수맺음과 다툼과 시기와 분노와 이기심과 분열과 분파와 질투와 술 취함과 방탕과 또 이와 같은 것들입니다. 내가 전에 경고한 것처럼 지금도 경고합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친절과 선함과 신실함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런 것들을 금지할 율법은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산다면 또한 성령을 따라 행합시다. 헛된 영광을 구해 서로 노엽게 하거나 질투하지 않도록 합시다. 아멘. 친구들은 여름철 매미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나무에 붙어서 맴맴거리며 크고 우렁차게 우는 그 모습이에요. 멋진 날개로 하늘을 날아다니기도 하죠. 매미는 땅속에서 태어나서 삼 년에서 칠 년 정도 살아요. 그리고 다 성장했을 때 땅 위로 올라와서 허물을 벗고 날개를 펴고 하늘을 날아다닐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사진에서처럼 이렇게 생겼던 벌레가 허물을 벗고 매미가 되는 거예요. 완전 다른 모습이죠. 사람도 예수님을 알기 전과 알고 난 후가 다르답니다. 외모가 바뀌거나 허물을 벗지는 않지만 예수님을 믿고 따르게 된 사람의 삶은 예수님을 알기 전과는 분명 다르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어요. 갈라디아서는 바울 아저씨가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 사람들에게 쓴 편지의 내용이에요. 갈라디아 교회에는 한 사건이 있었어요. 율법을 따르던 유대 사람들이 교회에 다니면서도 율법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차별한 거예요. 이 소식을 들은 바울 아저씨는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을 향해 편지를 보냈어요. 옛날 모습을 버리고 성령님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강하게 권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알기 전 우리 마음대로 살았던 모습을 육체의 열매라고 말하고 있어요. 육체의 열매, 어떤 모습들이 있죠? 화내고 다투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나만 생각하고 자기 욕심대로 사는 삶이에요. 이런 열매들은 좋은 열매가 아니죠. 이런 삶의 모습들이 좋은 모습이 아니죠. 예수님을 알고 성령님을 따라 사는 삶은 성령의 열매가 맺힌다고 말하고 있어요. 어떤 모습들일까요? 기쁨과 평화와 자비와 착함, 오래 참음, 사랑, 절제, 온유, 성실. 성경학교에서도 배웠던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삶이에요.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그 삶은 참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예수님을 알기 전과 알고 난 후에 그 사람의 모습이 똑같다면 그 사람은 아직도 내 욕심대로 사는 삶인 거예요. 내 욕심대로 산다면 육체의 열매를 맺게 되겠죠. 좋지 못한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도움을 구하며 우리가 살아간다면 더 이상 육체의 열매가 아니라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바라기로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도 이런 멋진 열매들이 주렁주렁 열리게 되기를 소망해요. 성경학교 때 배웠던 성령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억해 보기 바라요. 우리를 치료하시고 또 말씀을 알려주시고 또 풍성하게 하시는 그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우리가 성령님을 믿고 따른다면 말이죠. 우리가 새로운 모습으로 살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이끌어주고 계세요. 그렇게 우리가 성령님을 믿고 따른다면 우리 마음에도 멋진 성령의 열매가 맺힐 거예요.
지금 당장 무언가 크게 변할 수 없더라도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매일매일 조금씩 예수님을 닮아가고 변화되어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라요.